안녕하세요, 김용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아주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왜 즐거운 토요일이냐? 오늘 아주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제가 최근에 이제 혼자 타는 거를 조금 멈추고 좀 여러 명이서 좀 우르르 다니는 음, 단체 투어를 좀 최근에 좀 많이 다녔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우선 가장 첫 번째로 이게 혼자 타니까 이제 현타 오는 시기가 굉장히 빠르게 오더라고요. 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맨날 같은 길을 같은 속도로 지나가고 같은 곳에 가서 뻔한 거 먹고 뻔한 거 먹고 아 힘들다 집에 와서 끝. 이게 너무 음, 현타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동갑 친구들 단톡방에도 제가 원래 나갔었어요. 이제 그 친구들도 이제 다시 타, 같이 타자 라고 말도 했었고, 그래서 아 내가 이제 같이 다니면은 그래도 조금 다르지 않을까 라는 마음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제가 잠깐 동안 공백기가 있었잖아요. 잠깐 동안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공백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들어온 친구들이, 새로운 친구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이제 좀 반팔이도 많이 다니고, 어, 주말에도 뭐 근교나 이런 데 투어 있으면은 뭐 일부러 나가갖고 좀 친해지려고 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친해지게 된 친구가 있었는데, 홍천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입니까? 저의 경우에는 홍천 고추장 삼겹살 화로구이가 가장 첫 번째로 떠오르거든요. 그 홍천 화로구이 가는 길목에 골목이 따로 있을 정도로 굉장히 홍천에서는 명물이라고 소문이 자자하죠. 어, 화로구이 골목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어떤 일이냐면은 그 친구는 고기를 써는 이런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전문가다운 포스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어, 장난스레 어, 영상 하나 넣어 드릴게요. 어, 이 친구고요. 어, 지금 <laughs> 고기를 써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셨죠? 또 한우 하면은 또 등급이 또 나눠져 있는 고기로 굉장히 유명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 친구 덕에 한우의 최고 등급이라고 하는 투뿔 먹기도 했습니다.
잠깐만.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투어 거리가 왕복 이백 킬로미터거든요. 어, 근데 홍천이 딱 왕복 이백 킬로미터예요. 어, 딱 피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좀 오버에 좀 덜 타지도 않고 딱 그냥 적당만큼 탔다, 어, 오늘 좀 즐겼다 라고 느끼는 거리가 딱 왕복 이백 킬로미터의 투어를 제가 가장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런 곳에서 친구가 이렇게 또 고깃집을 하고 있으니까 늦은 점심, 제가 오늘 또 점심을 안 먹었거든요. 어, 늦은 점심 또 맛있게 같이 먹고 그러고 집으로 복귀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 한우집마다 약간 특이한 점이 있다고 하면은, 어, 우리가 한우 전문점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무엇입니까? 어, 등심, 뭐 모든 별 구이로 가장 먼저 생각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불고기도 팔고, 어, 한우 육회 비빔밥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모터사이클 이렇게 투어라는 게 솔직히 돈이 조금 많이 들어가잖아요. 왜냐하면 여러 사람이서 한꺼번에 움직이고 음료수 한번 먹으면 뭐 기본 사천 원, 오천 원에다가 기름값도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리터급이 웬만한 자동차만큼 먹으니까 또 기름을. 그렇게 생각하면은 투어의 비용이 올라가게 되는데, 그래서 화로구이를 보면은 일 인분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정도예요. 삼겹살인데도 불구하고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비싼 가격이죠. 이제 한우 전문점 가면 한우 불고기가 일 인분에 만 칠천 원인가 육천 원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가격적인 면에서는 솔직히 삐까삐까해요. 화로구이에 비하면 삐까삐까 칩니다. 하지만 돼지가 아니고 소인 점, 더군다나 그리고 우리가 화로구이에만 좀 치중되어 있던 홍천의 투어를 조금 변경을 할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는 가장 큰, 어, 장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양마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너무 덥다. 기름을 넣어야 되니까 바로 넣을 수 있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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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헐.
자, 이제 다 왔습니다. 방금 전이 홍천 화로구이 그 골목이고요. 이 골목에서 조금 더 가고, 어, 좌회전 빠지는 길이 하나 나오거든요. 거기서 좌회전으로 빠지면은 제가 말씀드린 한우 고깃집이 나옵니다. 비보 좌회전이시니까 여기 신호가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래갖고 눈치껏 다 해갖고 좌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좌회전에서 이렇게 유턴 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저기 앞에, 어, 여기 앞에 늘푸름 저기입니다. 여기서 선물 세트 같은 거 사도 굉장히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가용으로 이제 자동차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둘러보셔서 선물 세트 하나 사갖고 좋은 분들에게 선물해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지야, 여기가 입구고요. 저 앞에 친구 오토바이가 세워져 있네요. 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전경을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가 아주 특별한 부분이, 어, 꼬맹이들, 어, 자녀 있으신 분들, 어, 애기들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갖고 여기 토끼나 요거 염소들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어, 들어갈 수 있도록 마련해 놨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저게 너무 여기, 여기만의 메리트인 것 같아. 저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 날이 덥다. 대신에 들어가실 때 꼭 닫으셔야 돼요. 문을 안 닫으시면 얘네들이 도망치니까, 어, 문 꼭 닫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 토끼, 토끼 밥 드리고, 여기는 음매 하는 염소. 음매! 염소 음매! 염소들이, 얘들이 사람을 안 무서워해요. 그래 가까이 가도 이렇게 막 와요. 염소들이 자기 막 만지면 좋아해요. 또 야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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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만져주면 엄청 좋아해. 야, 아, 아, 음매, 음매, 일로와. 음매. 도망쳐야겠다. 원래 염소들의 특징이래요, 저게. 저도 처음에 왔을 때는 굉장히 당황했었는데, 어, 염, 염소들이 이렇게 친근감의 표시가 저렇게 머리, 어, 뿔로 막 몸통 박치기 하는 거래요. 바다 보면은 뭐 그렇게 막 위협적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신호가 딱딱 걸리네 나한테만. 젠장.
I turn off the lights, I cut off the wires. When I close my eyes, disconnected and tired. I see you. I see you, yeah. And I know you keep asking me, flames and fire. I know you are done with me. It's just fired.
아, 날이 너무 좋아갖고 집 들어가기가 싫습니다. 날 좋고 사람 좋고 다 동갑들이어갖고 달릴 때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은 동갑분들이랑 이렇게 따로 모여갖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이-, 있으셨으면은 한 작은 바람이 있네요. 동갑들끼리 재밌게 오토바이 라이프를 즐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가자! 호호호. 일로 가도 되는데 멍청이들. 아유. 역시 마지막 최종적인 목적지인 양마장에 왔습니다. 아, 여러모로 오늘 투어가 저는 굉장히 짧다고 느껴지네요. 개인적으로 혼자 갈 때도 나름 재밌었고, 어, 다같이 우르르 이렇게 복귀길에도 어, 서로 서로 재밌는 추억을 오늘 또 만들어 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서 그냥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복귀길에 따로 제가 뭐 멘트 준비해 놓은 것도 없고, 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하루, 오늘 영상 어떤, 어떠셨나요? 어, 어떻게 보면 홍보가 되는 영상이기 때문에 약간 듣기 거북할 수 있다는 거 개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격표도 이렇게 보여드렸다시피 홍천 화로구이 이제 조금 질리잖아요, 여러분들. 어, 약간 변화를 줄 때가 여러분들도 온 것 같아요. <laughs> 강제로 온 것 같아요. 아무튼, 어, 다들 재밌는 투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투어 코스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